일단 여기 슥 들어가고.
달린다.
오케이, 확인. 어, 안전해, 안전해.
탄속이 빠르고
블루칩 리콜 시스템 기기 접근 차단되었습니다. 와, 여기 아래 사람 있어! 여기 아래 사람 있어! 유차야, 이 아래 사람 있어.
오케이.
뭐 수류탄 같은 거? 오케이.
아까 걔야. 얘 이, 이 층에 걔네.
저, 저, 어. 야, 야, 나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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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깜짝이야. 아니, 띠모가.
야, 나라고!
<laughs> 아니, 이번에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었어?
아저씨 왜 죽었어?
지금 이제?
아저씨.
아, 쟤, 쟤 진짜. 어, 띠모 내가 되게 띠모 좋아하지만 이래도 진짜 사이코패스 같아 약간. <laughs> 진짜 개 무섭네 진짜.
아저씨 왜 죽었어?
미친놈이냐고.
나 띠모 같은 삶을 살고 싶다.
감히 아저씨를 죽여? 이 씨발 이랬는데 아저씨.
나잖아.
그는 좋은 응가였어.
나 미친놈인가.
야, 그래도 고맙다.
아씨.
<laughs> 그래도 되게 어 고마웠어, 복수해줘서. <laughs>